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또 한 날의 생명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신 이 날로 영원에 잇대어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60장입니다.
영혼의 햇빛 예수님, 가까이 비춰 주시고 이 세상 구름 일어나 가리지 않게 하소서. 이 눈에 단잠 오기 전 고요히 주를 그리며 구주의 품에 안기니 한없이 평안합니다. 잠 깰 때 주여 오셔서 나에게 복을 주시고 주님의 사랑 안에서 언제나 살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이사야서 19장 5절에서 10절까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바닷물이 없어지겠고 강이 잦아서 마르겠고 강들에서 악취가 나겠고 애굽의 강물은 줄어들고 마름으로 갈대와 부들이 시들겠으며 나일 가까운 곳 나일 언덕의 초장과 나일강 가까운 곡식밭이 다 말라서 날려가 없어질 것이며 어부들은 탄식하며 나일강에 낚시를 던지는 자마다 슬퍼하며 물 위에 그물을 치는 자는 피곤할 것이며 세마포를 만드는 자와 배 짜는 자들이 수치를 당할 것이며 그의 기둥이 부서지고 품꾼들이 다 마음에 근심하리라. 아멘.
애굽 경제의 파탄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고대 세계에서 애굽은 그냥 뭐 좀 잘 사는 나라 뭐 이 정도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아주 막강한 나라였죠. 그런데 이 애굽의 그 부강함, 그것의 근본은 바로 이 나일강입니다. 그래서 나일강이라고 하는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특별한 선물, 특별한 은혜를 입은 나라가 이 애굽입니다. 그래서 애굽을 관통하고 흐르는 그 나일강의 그 풍부한 그 수자원, 그것은 그들의 생명줄이었을 뿐만 아니라 그들의 부요함의 보증수표였습니다. 그래서 애굽 사람들은 이 나일강 신을 최고의 신으로 이제 숭배했습니다. 그래서 태양신만큼이나 그들에게 중요하고 생명과 풍요의 상징인 신이 바로 이제 나일강 신입니다. 그래서 주변 국가들은 애굽으로부터 이런 곡식들을 또 그리고 이런 모직물들, 특별히 이런 모직물들을 얻기 위해서 정말 줄을 서서 그렇게 물건을 사기 위해서 그렇게 경쟁을 부려할 정도로 그렇게 아주 부강하고 잘 사는 그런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본문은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만군의 여호와의 신탁으로 이제 그렇게 이 애굽이라고 하는 이 나라는 단순히 잘 사는 것이 아니라 사실상 오늘날 우리들이 절대적인 어떤 안전책, 보장책으로 생각하는 그것이 이제 이 본문에 나타나는 애굽입니다. 근데 바로 앞에 4절에 있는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앞에 1절에서부터 4절까지 그리고 5절에서부터 10절까지 대구를 이루면서 애굽에 일어나는 재앙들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우리가 오늘 읽은 5절에서 10절까지는 바로 하나님이 그렇게 사람들이 절대적인 안전책으로 그리고 영원히 망하지 않을 것 같은 그 애굽을 하나님이 심판할 때 그 애굽의 경제가 얼마나 철저하게 그리고 무참히 무너지는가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애굽의 이런 경제 파탄의 시작은 바로 애굽의 그 부의 근본이 되는 이제 나일강입니다. 그래서 5절에서 시작되어지는 바닷물이 없어지겠고 강이 잦아서 마르겠고 강들에서는 악취가 나겠고 애굽의 강물은 줄어들고 마르고 그래서 갈대와 부들이 시들겠으며, 지금 5절과 6절에서 보여주는 것은 바닷물 그리고 강물, 이것이 이제 완전히 말라버린다는 겁니다. 이제 우리말 성경에 악취가 나겠다, 이제 6절에 강들에서 악취가 난다, 이제 우리말 성경으로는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 이제 악취가 난다라고 의역한 것은 뭐냐면 거부한다는 겁니다. 원래 여기서 지금 악취가 나다라고 번역한 자나흐라고 하는 말은 단순히 이렇게 냄새가 나는 그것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거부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마치 그 강물이 애굽 사람들의 어떤 이런 그런 도움이나 그런 것에 대해서 거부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악취가 나서 사람들이 가지 못한다라고 하는 이런 의미로 이제 번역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생명의 젖줄이 그들을 거부한다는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이제 강물이 말라버립니다. 줄어들고, 달랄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이제 우리말로 번역할 때 줄어든다 이렇게 했습니다만은 간당간당하다 뭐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그 마르지 않는 그 나일강이 간당간당한다. 그래서 이게 아주 바닥이 보일 듯 말 듯 뭐 이렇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나일강에 물이 말라버리고 이제 바닥이 드러날 것 같은 이런 상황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나일강에서 이제 말라버리면은 이제 우리들이 상상해 볼 수 있죠. 나일강이 흐르고 그러면 이제 그 옆으로 초지들이 있고 밭들이 있고 이렇게 쭉 펼쳐집니다. 이제 그것들이 서서히 이제 사라지기 시작하는데 7절에 보면 나일 언덕의 초장과 나일 강가 가까운 곡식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바로 그 나일강 주변으로 이제 뭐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나일강에 한 번씩 홍수가 나서 범람을 하면 그때 이제 강에 있는 거름과 토사들이 옆에 넘치면서 비옥한 농토가 이제 나일강 양쪽으로 만들어진단 말이에요. 거기가 이제는 뭐 그들의 애굽의 곡식을 생산하는 비옥한 토지가 되거든요. 그런데 지금 7절에 보면은 언덕의 초장이라고 번역한 요것이 바로 이제 거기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농사 지을 수 있는 땅, 농사 지을 수 있는 땅이 언덕의 초장과 나일강가 곡식밭이 다 말라서, 그러니까 실제로 그 비옥한 토지도 강이 범람해서 이제 이루어지는 건데 물이 말라버리니까 자연히 그 옆에 있는 땅들도 건조한 땅이잖아요, 애굽이. 그러니까 밭이 말라서 날려가 버린다. 그러니까 이제 그냥 먼지가 나는 그냥 광야와 같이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풀풀이 날아서 흙들이 먼지가 돼서 날려가 없어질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수자원이 마르고 나니 이어지는 것은 바로 이제 산업 전반이 이제 쭉 무너지게 되는데, 바로 7절에서 맨 처음 붕괴하는 게 농업입니다. 농업이 붕괴한다는 거예요. 뭐 농사 지을 땅이 없고 댈 물이 없으니 농사를 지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애굽의 자랑이었던 곡창지대가 그냥 먼지 풀풀 나는 황무지가 되어버린다는 거예요. 이게 두 번째로 8절에 가면 이제는 이제 어업이 망합니다. 어부들은 탄식하며 나일강에서 낚시를 던지는 자마다 슬퍼하며 물 위에 그물 치는 자마다 피곤할 것이며. 예, 그러니까 물고기를 잡아서 살던 어부들이죠. 그러니까 농업에 이어서 두 번째로 이제 수산업이 완전히 붕괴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들이 아무리 그물을 치고 낚시를 한다 할지라도 얻는 게 없어요. 그래서 그저 돌아오는 것은 피곤뿐이다. 피곤할 뿐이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 이제 제조업이 이제 망합니다. 세마포를 만드는 자, 배 짜는 자 수치를 당할 것이며. 그러니까 이제 애굽의 대표적인 산업이 이 제조업 중에서 옷감을 짜는 거였다 그래요. 근데 이제 그게 완전히 이제 말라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 제조업, 뭐 오늘날로 얘기하면 이제 섬유 산업이겠죠. 이게 완전히 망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애굽의 최고의 수출품이 세마포였다고 해요. 근데 이제는 그런 세마포를 짤 수가 없어요. 왜? 그거의 원료가 되는 아마죠. 마 종류가 아예 자라지도 않고 말라 비틀어 죽으니 뭐 원자재가 없으니 농사를 지을 수가 없으니 뭐 이제는 모든 공장이 문을 닫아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10절에 가면 그의 기둥이 부서지고 품꾼들이, 지금 10절은 번역을 좀 바로 할 필요가 있는데 10절을 직역을 하면 이렇게 됩니다. 모든 슬픈 영혼의 삯꾼들은, 모든 슬픈 영혼의 삯꾼들은 뭉개진 기초가 될 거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10절은 결국 모든 근로자 노동자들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일꾼들. 그러니까 맨 처음에 강물이 말라버리고 강물 옆에 있는 밭들이 이제는 그냥 황무지가 돼버리고, 그리고 강에서 어업을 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이제는 그 농사를 지을 수도 없고, 농사를 지을 수도 없게 되니까 그 애굽의 대표적인 수출품이었던 이게 세마포를 만들 수가 없으니까 이제 제조업 자체도 망가져 버리고, 그러면 일터가 없어져 버리니 이제는 일자리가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지금 5절에서 10절까지는 완전한 경제의 파괴, 경제가 완전히 무너지는 것을 보여줍니다. 물이 마르고 1차 산업인 농업과 그리고 어업, 그리고 이제 2차 산업이라고 할 수 있는 제조업이 망하고, 그 다음에 사람들의 일꾼이 완전히 사라져 버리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의 부의 근원이 되는 강물을 치시니까 그들이 그렇게 자랑하던 모든 부와 경제 규모와 이 모든 것들이 완전히 파산해 버리게 된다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아주 잘 사는 상류층에서부터 정말 하루하루 품삯 그 일을 해서 먹고 사는 품꾼들까지 뭐 누구 하나 남지 않고 완전히 망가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은 무엇을 보여줍니까? <coughs> 하나님 없이 이 세상에 그 어떤 것을 의지하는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통한 교훈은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는 것임을 깨우쳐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요, 경제를 완전히 파탄이 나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종종 그 제국의 흥망성쇠를 이야기합니다만, 뭐 정말로 오늘날 뭐 영국, 미국 뭐 이렇게 보면은 정말 뭐 잘 사는 사람들이야 밑도 끝도 없이 잘 삽니다만은, 사실은 대다수의 사람들은 뭐 지금 뭐 이렇게 끼니도 끼니 걱정을 하고, 중산층이라고 하는 사람이 멀쩡히 직장 생활하는 사람이 미국 같은 경우에도 뭐 이렇게 이런 사회단체에서 주는 바게트 빵을 그 세탁소에서 몰래 몰래 갖다 먹는다 그래요. 그 사람들이 연봉이 뭐 1억 되는 사람들인데요, 밥 먹고 못 산대요. 예, 저 뭐 대도시 같은 데는 워낙 임대료가 비싸고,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는 전부 다 렌탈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는 뭐 연봉 1억 그러면은 뭐 엄청나게 잘 사는 것 같습니다만은 실제로 뭐 이렇게 학자금 대출에 집 대출에 뭐 모든 게 대출이니까 그거를 이것 떼고 저것 떼고 하면은 실제로 뭐 이렇게 끼니 때우기도 어려운 정도가 됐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 경제 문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한 수단인 것을 이야기를 해요. 그럼 반대로 하나님이 주시는 복 가운데에서도 바로 이 경제에 관한 복이 분명히 있거든요. 근데 이런 부, 경제적인 부라고 하는 것은 항상 사명과 함께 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본문에서 경제가 완전히 무너지는 이 애굽을 통해서 오늘날 우리들의 삶을 생각하게 돼요. 뭐 요즘에 그 나라들을 보면은 뭐 달러 보유고가 많은 나라가 안전하죠. 달러를 많이 가지고 있으면은 어쨌든 뭐 그 나라가 잘 사는 나라고 뭐 그 나라가 뭐 부강한 나라고 뭐 이런 기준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달러와 같은 또 아니면 금과 같은 뭐 절대 안전자산이라고 하는 이런 것들이 그 애굽에서는 나일강이거든요. 근데 그것을 하나님이 말려버리니까 모든 게 다 무너졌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들이 개인적으로 나일강처럼 여기는, 그래서 우리가 이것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안전하다라고 여기는 그것, 이것이 개인적으로나 또는 국가적으로나 또는 이런 기업이나 이런 나일강과 같이 여기는 것이 있을 겁니다. 그게 이제 뭐 나의 삶을 지켜주는 기둥이라고 믿는 거죠. 근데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야, 내가 그 강을 마르게 하면 연쇄적으로 정말 마지막 쌀 한 톨까지 정말 완전히 사라지게 될 거고, 너희들이 생각하는, 절대적으로 생각하는 그 기둥이 애굽 강물을 말려버리는 것처럼 다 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그 어떤 것도 절대 안전자산이라는 것은 없다는 거죠. 아니말로 보세요. 좀 뭐 우크라이나 같은 나라가 뭐 어마어마하게 지하자원이 많은 나라거든요. 근데요, 그냥 전쟁 한번 나니까 그냥 끝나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이 그냥 우연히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역사 속에서 실제적으로 개입하시는데, 그것은 그 근본이 뭡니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 없이 다른 것을 의지할 때요. 그러니까 다른 것 자체가 아무 가치가 없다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없이, 하나님 없이가 중요해요. 하나님 없이 의지하는 절대적인 그 무엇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것을 말려버리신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세상을 살아가게 된 그 날부터 우리들의 절대적인 안전자산은 하늘 창고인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이것을 보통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한다, 믿음으로 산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믿음으로 산다는 게 막연한 게 아닙니다. 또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게 뭐 그냥 하나님 뜻대로 하옵소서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일을 열심히 하시고 농사를 지어서 수확을 거두면 그것이 여러분들의 재산이 되는 것처럼 우리가 신앙을 지키고 바른 신앙생활을 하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그 사랑의 계명을 따라 지키고 여러분들이 정말로 마음 기경하시고 선한 고난을 결정하고 이렇게 살아가신다면 그게 하늘 창고를 여는 열쇠예요. 그건 말입니다. 될 수도 있고 되지 않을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되고 어떤 사람은 그런 거 아닙니다. 오히려 이 세상 일이 그렇게 절대적인 인과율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나라 창고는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천국 열쇠를 가지고 있는데 그 천국 열쇠라고 하는 것이 단지 이 다음에 죽어서 뭐 지옥 가지 않고 천국 가는 이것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적으로 우리가 의지하고 있는 나일강과 같은 그것이 아니라 이제는 우리는 하늘 창고를 변함없고 확실하고 무한한 하늘 창고를 의지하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 세상에 바다가 물이 마르지 않을 것 같습니다만 하나님은 그것도 말리실 수 있습니다. 나일강뿐이겠습니까? 그런데요, 영원히 마르지 않는 그 하늘의 창고를 열어 여러분들이 그것을 끌어내려서 개인적으로 어떤 여러분들의 필요를 채우고 여러분들의 즐거움을 위해서 살아가는 게 아니라 정말 하늘 창고를 활짝 열어서 그것으로 끌어내려 그 자원으로 마음껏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뜻을 펼치며 살아갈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저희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하나님 자녀가 되어 살아가는 저희들의 인생이 애굽의 나일강과 같은 이 세상의 그 어떤 자원을 의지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자녀된 자들로서 하늘 창고를 열어 쓸 수 있음을 믿게 하시고 또한 그것을 경험하고 누리게 하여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이들과 구별되어지는 거룩한 인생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래서 먹을 것과 마실 것과 입을 것을 걱정하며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입히고 먹히고 먹여주고 살리기 위하여 고민하고 기도하고 힘쓰며 살아가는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여 드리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